안녕하세요. 신용카드 결제 앱입니다. 저는 오늘 신용카드 결제 후에 결제 대금이 일 초 만에 입금, 바로 입금, 즉시 입금되는 결제 앱에 대하여 안내하고자 합니다. 개인적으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신용카드만 있으면 카드 한도 내에서 결제 후 일 초 만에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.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바로 입금됩니다. 본인 카드, 타인 카드 모두 결제 가능합니다. 본인 휴대폰으로 직접 결제하기 때문에 빠르고 안전합니다. 그리고 저희 업체는 정식 등록 업체입니다. 단 한 번의 회원가입으로 나만의 결제 앱이 제공되므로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. 또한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에게는 신용카드 결제 앱 뿐만 아니라 무선카드 단말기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무선카드 단말기는 결제 후 십오 분 만에 입금됩니다. 삼십만 원 기준으로 십오 분 입금, 이십삼 시 일괄 입금으로 구분하여 입금됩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